안녕하세요. 드디어 모로코 탕헤르에서 마지막 날이어서 오늘은 페리 타고 스페인 타리파로 우선 넘어갑니다. 페리 시간은 1시간 정도 되고 터미널까지 걸어서 한 15분 거리여서 출발해 보겠습니다. 탕헤르 항에서 저기 보이는 터미널로 걸어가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다 성곽이 있어요. 어제 친구한테 들었는데 밥이 다 아랍어로는 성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 성문이랑 성곽이랑 이렇게 다 관광지처럼 돼 있어요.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미그레이션 하고 페리 타러 가고 있어요. 생각보다 페리가 작아요. 아까 터미널에서 이거랑 오렌지다. 남은 돈 다 털고 샀어요. 진짜 금방 와요. 한 30분 만에 온 것 같은데? 진짜 가깝다. 거의 다 왔습니다. 진짜 금방 도착했어요. 스페인 타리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미그레이션 받고 나왔습니다.
지금 타리파에 도착했고 저는 알헤시라스로 이제 넘어가려고 버스 정류장까지 한 10분, 15분 걸어야 돼서 출발하겠습니다. 이런 날 그냥 수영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하지 말고. 무사히 스페인에 들어왔고요. 지금은 타리파라는 지역에서 이제 알헤시라스로 넘어갈 건데 거기서 2박 정도 하고 마드리드로 갈 거예요. 아, 날씨 진짜 덥다. 아, 도착했어요. 날씨 너무 덥다. 와, 현기증 나. 버스 탔어요. 스페인 남부의 작은 도시 알헤시라스에 도착했습니다. 버스로 한 30분? 타리파에서 걸린 것 같고 여기서도 에어비앤비로 2박을 머물 것 같기 때문에 체크인 하러 가고 있어요. 여기랑 버스 정류장이랑 가까워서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 뭐 시설은 2, 3성급 호텔이나 에어비앤비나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저렴하게 에어비앤비로 예약했어요. 거의 다 와가지고 체크인하고 좀 물이랑 먹을 거랑 좀 사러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도착했습니다. 숙소 도착해서 짐 풀고 취사 가능한 곳이어서 저녁거리랑 좀 마실 거랑 사러 마트 가고 있어요. 아, 날씨 너무 덥다. 체감상 모로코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. 그래도 돼지랑 소랑은 싼 것 같아.
몇 개 안 담았는데 많이 담겼네요. 물, 햄, 과자, 맥주, 음료수, 과일 하나랑 삼겹살 갖길래 돼지고기 샀어요. 신기해서 샀는데 딱 불량식품 맛이에요. 불량식품. 아까 사온 고기랑 해서 간단하게 한 끼 먹으려고. 맛있겠다. 저는 무사히 스페인 입국했고요. 저녁 먹고 씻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